내가 누구요?
누구긴 누구야, 허경영이지 이 사람아.
그러니 문제야. 내가 누구요?
누구긴 누구야, 허경영이지 이 사람아.
그러니 문제야. 내가 누구요?
누구긴 누구야, 허경영이지 이 사람아.
그러니 문제야.
네, 이 음성 파일이 상당히 큰 파장이 있었는데요. 이자가 사람을 본인을 신이다. 네, 몸은 예수고 영은 삼위일체 하나님이다. 이런 식으로 세뇌를 하는 거죠. 그 내가 누구냐라고 이렇게 신도들한테도 물어봅니다. 그러면은 신입니다. 이런 얘기들을 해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한테도 이거를 은근히 강요하는 것이죠. 근데 김태훈 감독님한테는 안 통하죠. 네, 이런 모습들. 이자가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마귀들의 적반하장이다. 네, 이렇게 지금 본인에게 진실의 잣대를 대는 사람들을 마귀로 비유해가지고 마귀들의 적반하장이다 이러고 있는 거예요. 하늘에는 못 이긴다. 본인을 계속 하늘이다라고 계속 신격화를 시키고 있는 거죠. 이 정신 못 차린 거짓 신인. 그래서 이자는 지금 누가 적반하장인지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이자는 지금 개가천선이 불가능한 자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끊임없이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경기 북부 경찰청장이 나설 정도다 그러면은 이게 심각성을 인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KBS, MBC, SBS, JTBC, TV조선, YTN, MBN 이런 방송들이 총 출동하고 있다는 것은 심각성이 얼마나 큰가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언론 방송도요, 정정보도 요청이라든지 또는 그 보도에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민형사상의 책임을 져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신중합니다. 그래서 제가 증거 자료들을 100개 보내면은 그 중에 채택되는 거는 3, 4개밖에 안 돼요. 아주 확실하지 않으면은 이 사람들은 안 합니다. 논란의 대상이 아니라 완전 팩트 아니면은 그거 안 방송합니다. 그게 언론 방송이에요. 네, 그 정도로 팩트를 중요시 여기는 게 그게 언론 방송인데, 지금 언론 방송이 이렇게 때리고, 그리고 뭐 경찰 과장이 나선 게 아니라 경기 북부 경찰청장이 지금 나선 것입니다. 청장이. 이게 경기 북부 경찰청장이 나서지 않았으면 경찰청장이 나설 일이거든요. 그런데 이 심각성을 인식 못하고 마귀들의 적반하장이다, 하늘에는 못 이긴다, 그 영상 다 볼 텐데 이 정신 나간 사람 아닌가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본인이 하늘이다라는 거예요. 본인이 또 얘기를 합니다. 내가 예수로 왔을 때 이런 얘기를 해요. 내가 예수로 왔을 때는 유대인들이 나를 죽였는데 내가 이번에는 안 죽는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반성을 못하는 겁니다. 이자가 과거에 내가 감옥에 간 것도 필요했기 때문에 뭐 백궁에서 가게 했다 이런 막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박근혜랑 결혼하기로 했다라고 해가지고 그거 문제가 돼가지고 그 영상이 다 나와 있습니다. 당시에 그 변호를 담당했던 이 사람이 인터뷰한 내용도 있어요. 본인이 그렇게 얘기해놓고 안 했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한 영상을 들이미니까 빼박으로 그냥 들어갔다라는 것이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성을 못하는 겁니다. 그 신도들 앉혀놓고 또 이것이 자기가 내가 잘못해가지고 내가 거짓말해가지고 내가 감옥살이 했다. 이제 바르게 살아야겠다. 이것이 기본적인 도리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뿐만 아니라 박정희 비선이었다, 이병철 양자였다. 이거 반성문 제출했잖아요. 반성문 제출했어 안 했어? 이거 국민들이 기자들이 막 치고 물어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 거짓말이 아니야. 그러면 자기가 사실이다 그러면은 저 다시 그냥 대법원에서 아주 강하게 심판을 내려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기 반성적 사고가 안 되는 사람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마귀들의 적반하장이다라는 이런 막말을 하지 않나. 하늘에는 못 이긴다? 하늘이 두렵지 않은 것입니다. 하늘이. 이 하늘이 두렵지 않은가? 하늘이 두렵지 않은 이런 자를 반드시 심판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완전 정신 못 차려가지고 지금도 거짓 이 신인, 예? 신인 행세하는 이 거짓말 이 쟁이가 어딜 하늘을 팔고 어딜 예수를 팔고 미륵을 팔고 증산을 팔고 정도령을 팔고 그리고 삼위일체 하나님 보혜사 성령을 팔고 우주만물 창조신을 팔고 천지만물 창조신을 팔고 이러는가. 정말 이거 국민들과 그리고 수사기관, 사정기관 모두 총체적으로 이 자를 강하게 심판해야 된다. 저는 이 자는 빨리 도저히 이거는 기회를 주면 안 돼요. 그냥 바로 구속수사해가지고 철저히 진실을 밝혀가지고 이자가 심판자로 왔다, 예수는 은혜자로 왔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자기가 심판하러 왔다. 제대로 된 심판을 한번 받아야지 하늘이 두려운 것을 알게 되지 않을까. 이자가 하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 이런 자는 하늘이 당장 심판을 내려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